거울 속의 봉합. 너 매일 아침 거울 보지? 그때 거울 속에 네가 진짜 너라고 확신해? 만약 거울 안에 그놈이 네 껍데기가 탐나서 틈만 노리고 있다면 어떡할래? 이건 에도 시대부터 내려온 금기를 건드린 어느 현대인의 비참한 기록이야. 도쿄의 낡은 맨션으로 이사온 켄지라는 남자가 있었어. 이 집은 이상하게 벽지가 두꺼운 거야. 겹겹이 도배가 된 느낌이었지. 근데 밤마다 벽 뒤에서 서걱 서걱 하고 종이 자르는 소리가 들려. 어느 날 밤 켄지는 술기운에 칼을 들고 두꺼운 벽지를 한꺼풀 벗겨냈어. 그런데 벽지 한쪽에서 나온 건 시멘트가 아니라 수천 장의 사람 손톱이었어. 벽 틈새마다 손톱이 빽빽하게 켜서 자라나고 있었지. 켄지는 비명을 지르며 손톱을 긁어내려다 벽 안쪽에 좁은 틈새와 눈이 마주쳤어. 세로로 찢어진 눈꺼풀이 없는 눈동자였지. 그날 이후 켄지의 몸에 이상한 변화가 생겨. 피부가 종이장처럼 건조해지더니 관절마다 미세한 틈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자려고 누우면 천장에서 그 여자가 내려와. 뼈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흐물거리는 여자가 켄지의 배 위에 올라타서 속삭이지. 네 가죽은 참 부드럽구나. 나한테 좀 나눠줄래? 그건 너무 낡아서 자꾸 찢어지거든. 여자는 가느다란 바늘을 꺼내 켄지의 팔꿈치를 콕 찔러. 아픔도 느껴지지 않아. 그런데 여자가 바늘을 쭉 잡아당기니까 켄지의 팔 가죽이 지퍼 열리듯 스르륵 벌어지는 거야. 그 안에는 근육도 혈관도 없고 오직 그 여자의 검은 머리카락만 가득 차 있었어. 공포에 질린 켄지는 거울을 봤어. 근데 거울 속에 켄지가 웃고 있네. 거울 속에 켄지가 자기 얼굴 가죽을 손톱으로 잡아채더니 쭉 하고 벗겨버려. 그러자 거울 밖 켄지의 얼굴도 똑같이 허물어지기 시작해. 여자는 켄지의 몸 구석구석에 바느질을 시작했어. 산채로 가죽을 팽팽하게 당겨서 벽에 박힌 손톱들에 고정시키는 거야. 두둑, 뚝. 살점이 뜯겨나가고 뼈가 드러나는데 여자는 켄지의 혓바닥을 잘라 자기 입에 붙이고는 켄지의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 하나를 꿰매면 비명이 들리고 둘을 꿰매면 숨소리가 멎네. 자, 이제 넌 내 집의 새로운 벽지가 되는 거야.
다음 날 맨션 관리인이 켄지의 집을 방문했어. 방 안은 아주 깨끗했지. 다만 침실 벽면의 벽지가 한층 더 두꺼워져 있었어. 그 벽지를 자세히 보면 사람의 모공이 선명하게 살아있고 만지면 미지근한 온기가 느껴졌지. 관리인이 무심코 벽지에 손을 댔을 때 벽지 안쪽에서 눈 하나가 번쩍 떠졌어. 하지만 입이 봉합된 벽지는 비명조차 지를 수 없었지. 이걸 듣고 있는 너 말이야. 지금 네 방 벽지 한번 만져봐. 혹시 평소보다 좀 말랑거리지 않아? 아니면 거울 속에 네가 지금 너 몰래 바늘과 실을 꺼내고 있는 건 아닐까? 혹시 너 팔목에 있는 이 선, 이거 흉터야? 아니면 바느질 자국이야?